여러분, 제가 와이파이를 하나 샀거든요. 아이피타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컴퓨터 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어떤 걸 사야 되냐 했더니 너네 집이 뭐 100평도 아니고 뭐 이 정도 사면 충분하다. 그러면서 제가 쿠팡에서 샀는데 18,000 얼마인가 되게 저렴하게 샀어요. 여기 보면 지금 파란불 들어온 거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잘 터지고 있다라는 신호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처음에 못해가지고 다른 걸 샀다가 반품을 하고 난리를 쳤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거 버튼 눌러야 돼. 버튼. 버튼. 이거 버튼. 와, 이거 버튼. 이거. 지금 제가 침대 위에다 해놔가지고 이거를 버튼을 눌러야 되는 거예요. 아, 여기 버튼 안 보이나? 이 뒤쪽에 있나? 뒤쪽에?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이거 아마 앞에 보면 버튼 보이실 거예요. 사면은 이 버튼은 잘 보이는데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는 버튼이 바로 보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공유기 버튼을 눌러야 돼요. 여러분, 그거 아셨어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아이피타임 와이파이 증폭기 사면 이렇게 설명서를 주는데요. 일단은 얘를 꼽아 가지고, 근데 이걸 아무 때나 꽂으면 안 돼요. 저는 그냥 원래 설치하려고 했던 데다 꽂았는데 지금 차례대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 공유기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다가 꽂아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와이파이 버튼을 눌러라 라고 되어 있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안 했더라고요. 이게 딱 이렇게 연결이 되면 파란불이 빠르게 깜빡깜빡깜빡 하다가 얘가 딱 멈춰요. 이게 보면 여기 적혀 있거든요. LED의 깜빡임이 멈추고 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오, 근데 이거를 저는 이제 그러고 계속 있었던 거지. 깜빡깜빡하고 멈추길래. 그러고 이러면 다 됐나 보다 하고 제가 설치하려고 했던 곳에다 저기다 설치를 한 거죠. 근데 이게 아무리 기다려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아까 파란색 불 보셨죠? 그러면 이게 세기가 아주 강하다는 거고, 저게 조금 약해지면 문을 닫거나 하면 보라색으로 바뀌고, 아예 신호가 약하면 빨간색으로 바뀌더라고요. 정말. 지금 저는 제대로 연결을 해가지고 잘 되고 있는데, 아, 진짜 이거 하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여기 보면 아주 빨간색 글자로 작은 걸로 무선 공유기를 사용하시는 경우 무선 AP의 WPS 버튼을 누른 후 뭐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아줌마가 이거 어떻게 하냐고. 그죠? 그래가지고 계속 얘만 누른 거예요. 얘 WPS인지 뭔지 그 버튼만 계속 눌렀는데 안 되는 거예요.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정말 공유기를 껐다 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일단 이거 설치하고 나면 여기다가 다시 또 이거 해야 돼요. 이거 차례대로. 와, 이 글자 보세요 진짜. 아니, 노안인 사람은 이거를 설치를 하지도 못하겠어. 저는 그래서 제 아이 보고 하라고 그랬어요. 걔는 보이잖아, 글자가. <laughs> 아니, 이거 보려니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이 보고 하라고 일단 했는데, 일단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공유기를 이제 얘 버튼을 누르잖아요. 눌러가지고 이제 얘가 파란불 깜빡깜빡 하다가 딱 멈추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 공유기가 이렇게 TV 뒤에다가 이렇게 요즘 많이 설치를 하잖아요. 벽걸이 TV를 하면 이렇게 뒤쪽에다 감춰 놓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컴컴해가지고 보이지도 않고 이거는 버튼도 없고, 그래서 제가 플러그를 뺐다가 꽂았다가 를 다 했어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여기 WPS 버튼인가 뭔가 버튼이 여기 하나 더 있는 거 까맣게 조그맣게 있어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아. 컴컴 보여요 이거? 이 버튼을 눌러야 돼요. 이 버튼을. 이 버튼을 꼭 눌러야 돼요. 이 버튼을 누르고 저 공유기 버튼을 눌러야 서로 연결이 돼요. 그런 다음에 내가 설치하려고 했던 곳에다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 버튼 안 누르면 절대 안 돼요. 저는 그래서 이 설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저기 적어놨는데도 못 알아듣고, 그리고 판매자 홈페이지에도 그런 설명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걸 모르겠는 거 어떻게 하는지. 혼자 진짜 1시간 넘게 헤맸어요. 그 선을 꼽아 봤다가 인터넷 들어가서 IP 주소를 쳐봤다가 난리쳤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눌러야 돼요. 이거 누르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누르면 자동으로 연결이 돼요. 아이피타임 같은 경우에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연결이 되고 나면 이제 색깔이 바뀌면은 내가 설치하고 싶은 곳에다가 설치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버튼 눌러야 돼요. 이 버튼, 이 버튼. 공유기 버튼 꼭 누르셔야 돼요. 저 이거 몰라가지고 엄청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분이 계실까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아이피타임 공유기가 저희 그 집 같은 경우에 100평 아니면은 저렇게 저렴한 거 해도 된다고 하고, 문을 닫았을 때도 안테나가 다 풀로 떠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냥 굳이 비싼 거 사무실에 쓸 거 아니고 집에서 쓰실 거면은 저렴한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래쪽에 더보기나 댓글에 구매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 와이파이, 아이피타임 거 저렴한 거 가성비 좋은 거 찾으시는 분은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하고, 이거 꼭 누르세요. 이거 꼭 누르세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친구 덕분에 저렴하게 잘 샀고, 네이버도 똑같은 게 있던데 그건 배송비가 있는데 쿠팡은 없더라고요. 쿠팡이 제일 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 링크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지 마시고 이거 누르세요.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